안녕하세요, Motorian 박기동입니다. 네, 오늘은 가장 매력적인 BMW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시승도 하기 전부터 무슨 썰레발이야. 자, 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요거 페이스리프트된 신형입니다. BMW 엠 사사공 아이 xDrive입니다. 자, 엠 사사공 아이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앞모습이 조금 더 예뻐졌어요. 실내도 확 바뀌었습니다. 성능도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아니, 그러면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게 BMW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차가 될 수 있느냐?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BMW라고 했을 때 기대하는 기대치가 있죠. 거기에 가장 부합하는 모델이 바로 이 엠 사사공 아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만큼 믿고 보는 모델이다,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BMW라면 당연히 역동적이어야 되겠죠. 그래서 뭐 BMW의 상징이 과연 삼 시리즈냐 오 시리즈냐 늘 논란이지만, 제가 봤을 때는 어, BMW의 정체성에 그래도 가장 적합한 게 삼 시리즈가 아닐까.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엠 삼사공 아이가 가장 매력적인, 아니 엠 사사공이라며 엠 삼사공 아이가 사실 가장 매력적인 건 맞죠. 예. 제가 봤을 때 더 고급스럽고 더 강력한 모델이 있지만 그럼에도 BMW에 가장 어울리는 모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, 거기에다가 매력을 딱 한 스푼만 더 얹으면 그러면 바로 이 모델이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자, 바디 스타일 정말 잘 빠진 쿠페잖아요. 거기다가 어, 이번에 성능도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고, 요건 또 사륜구동 모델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자, 엠 사사공 아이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요. 요거 약간 늦은 페이스리프트입니다. 삼 시리즈는 어, 이 년 전에 이미 페이스리프트가 됐죠. 그래서 어, 이미 페이스리프트가 된 삼 시리즈들을 다들 타고 계시는데, 사 시리즈가 살짝 페이스리프트가 늦긴 했습니다만, 근데 늦은 만큼 좀 더 알차게 바꿨어요. 자, 앞모습 보시면 뭔가 기존의 BMW랑 좀 달라진 느낌 찾으실 수 있으시겠어요? 오빠 나 오늘 뭐 어디 바뀐 것 같지 않아? <laughs> 거의 그런 수준이긴 한데, 자, 사실 뭐 그릴도 좀 바뀌었습니다만 더 중요한 건 헤드램프예요. 헤드라이트가 오, 주간주행등이 바뀌었습니다. 기존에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전에는 이렇게 트윈 링 쓰다가 또 요렇게 약간 꺾여져 있는, 최근까지도 요렇게 돼 있는 그런 주간주행등이 들어있는 헤드라이트를 썼었거든요. 그랬는데 이번에 헤드라이트 느낌이 확 바뀌었죠. 세로로 두 줄, 약간 그 이빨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옆에 또 파란색을 장식을 넣어 가지고, 와, 이거 뭐지? 지금까지 못 보던 헤드라이트인데 요거 아마 향후에 이런 스타일로 계속 유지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가장 선구적으로 선제적으로 적용된 헤드라이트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요게 어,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바뀐 부분이고요. 그릴도 조금 바뀌었습니다. 전부 다 가로바가 들어가 있죠. 그래서 기존이랑 스타일을 살짝, 살짝 바꿔서 어, M 로고가 들어가 있는 어, M 퍼포먼스 그릴로 바꿨습니다. 자, 이게 이 그릴 이거 볼 때마다 <laughs> 이 세대 사 시리즈가 처음 나오면서 이 그릴 적용했을 때 와, 저건 뭐야, <laughs> 뉴트리아 막 이런 이야기도 많이 했었는데, 근데 그새 익숙해졌죠. 지금은 전혀 어색하지 않죠. 엄청 더 터프한 느낌, 막 뭔가 퍼포먼스가 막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을 주죠. 그래서 저희가 늘 하는 말이 이 자동차 디자이너들의 감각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. 물론 물론 시간이 지나도 accept가 안 되는 디자인도 있긴 합니다. 그렇긴 하지만 이 그릴, 이 커진 kidney 그릴 이 부분은 와, 지금 보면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작으면 왠지 뭔가 좀 이렇게 소심한 느낌이 드는데 굉장히 대범한 느낌을 주고 있어서 지금은 이제 와서야 말할 수 있습니다. 네, 굉장히 멋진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야, 역시 <laughs> 역시 옆모습 진짜 와, 진짜 잘 빠졌죠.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정통 쿠페의 가장 완벽한 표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특히나 이쪽 그 B pillar 뒤쪽에 이 부분, 와, 여기는 느낌이 진짜 좋아요. 근데 이게 차가 이게 사실 큰 차는 아니거든요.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씩 살짝 사이즈가 바뀌긴 했습니다만 뭐 전체적으로 기본이랑 비슷한 사이즈인데, 이게 어차피 삼 시리즈 파생이니까 그렇게 큰 차가 아닌데도 늘씬하게 빠져가지고 약간 팔 시리즈 느낌도 옆모습에서는 살짝 나긴 합니다. 어쨌거나 자, 쿠페는 진짜 완벽한 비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옆모습에서 봤을 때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이 이 휠이에요. 와, 이게, 이게 그래도 무려 M 퍼포먼스인데 엠 사사공 아이잖아요. 근데 이게 십구 인치 휠이거든요. 아, 이게 십구 인치 휠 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시절이 됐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하죠. 왜냐하면 제 차도 이십 인치 휠 꽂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렇죠. 요즘 뭐 이 정도급 되면, 그러니까 이게 엠 사사공 아이니까 적어도 제 생각에는 요즘 트렌드라면 이십 인치 휠 정도는 꽂아줘도 되지 않을까. 제가 봤을 때는 이 멋진 비례라면 요즘 트렌드로 보면 이십일 인치도 넣어도 되지 않을까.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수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거 이십 인치로만 업그레이드 해줘도 어, 굉장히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자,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투란자 티 공공오, 어, 이오사공 알 십구, 어, 빨간색 캘리퍼, 와, 진짜 강렬합니다. 뒤에는 이오삼오 알 십구, 사이즈가 약간 다릅니다. 그렇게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자, 뒷모습도 디자인이 와, 엄청 예뻐졌어요. 와, 이건 뭐지?
어, 리어 램프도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디자인의 램프가 적용됐습니다. 기존에는 그 전통적으로 L shape의 라이트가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면발광 느낌의 L shape이 좀 강조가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예리한 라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와, 이거 훨씬 더 세련되고 선명한 느낌이 잘 들죠. 오, 이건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. 엠 사사공 아이 로고 딱 붙어 있고 아래쪽에는 하이 글로시로 디퓨저도 큼지막하게 잘 넣어놨습니다. 트렁크는 뭐 쿠페니까 뭐 딱 요만큼의 트렁크가 있으니까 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딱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겠죠. 예. 이쪽에서 그래도 시트를 여기서 눕힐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당겨서 시트를 눕히면 좀 긴 짐도 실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powertrain은 직렬 육 기통 가솔린 삼 점 영 트윈 스크롤 터보, 어, 기존이랑 똑같습니다. 근데 출력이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. 기존에 삼백팔십칠 마력에서 삼백구십이 마력으로 한 오 마력 정도가 더 올라갔고요. 토크가 오십일에서 오십오 점 일로 토크가 꽤 많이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로백도 기존에 사 점 오 초에서 사 점 사 초로 더 당겨졌거든요. 늘 말씀드리던 것처럼 한 사 초대에서 영 점 일 초 당기는 거는 그래도 꽤 큰 발전입니다. 이게 페이스리프트인데 그 정도 성능을 올려줬다라는 부분들은 사실 상당히 만족스러운 부분이죠. 그래서, 어, 기대가 됩니다. 와, 실내도 확 바뀌었죠. <laughs> 근데 뭔가 안 바뀐 느낌이 드는 거는 우리가 이미 삼 시리즈에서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이쪽 커버드 디스플레이가 어, 연결돼 있어 가지고 요 느낌은 뭐 거의 비슷하죠. 근데 제가 아까 헤드램프가 기존 지금 현재 삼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된 거랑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실내도 현재, 현행 삼 시리즈랑 다릅니다. 여기 특히나 이쪽에 카본 들어있는 요 부분, 요쪽 패널이 바뀌었어요. 디자인이 바뀌면서 여기다가 카본을 넣어가지고, 우와, 장난 아닌데요. 오, 요 안쪽에 여기도 패턴이 와, 엄청 고급스러웠어요. 와, 굉장히 다이나믹한 느낌도 좋고요. 여기도 카본을 넣어놨네. 야, 그리고 기존에는 여기 이제 기어 레버가 튀어 올라와 있는 게 있었는데 지금처럼 이게 크리스탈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위아래로 미는 전자식 기어 변속 toggle로 바뀌었습니다. 크리스탈, 여기도 크리스탈 적용되어 있고요. 버튼 여기도 크리스탈 적용되어 있는 요거는 이제 삼 시리즈랑 같은 걸로 바뀐 거죠. 근데 요 부분 디자인이 바뀐 것이 기존의 어, 페이, 현행 페이스리프트 된 삼 시리즈랑 다른 그런 느낌이어서 이게 훨씬 멋있잖아, 그죠? 예. 자, 그리고 스티어링 휠에는 D컷 steering wheel 적용되어 있고 여기 M 로고도 붙어 있죠. 삼색으로 스티치도 들어있죠. 가운데 빨간색으로 중심도 넣어놨죠. 와, 멋있습니다. 어, M 퍼포먼스가 제대로 발현될 듯한 그런 멋진 모습이네요. 그리고 이제 뭐 이쪽 내용은 이미 삼 시리즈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 봐온 그 내용이어 가지고 뭐 큰 차이는 없어서 이런 부분들은 패스하고, 자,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통풍 시트 없어. <laughs> 제가 아까 믿고 보는 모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<laughs> 일단 도로에 나오니까 바로 느낌이 탁 오네요. 와, 역시 야, 이게 스포츠 쿠페가 어떤 느낌이어야 되는지를 한 번에 바로 딱 보여주는 그런 느낌들이 딱 옵니다. 하체에서든 엑셀 응답성에서든, 특히나 이번에 인테리어 바뀐 이 부분이 와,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 좋네요. 그리고 BMW 특유의 이 두툼한 이 가죽 스티어링 휠 하며 느낌들이 와, 이게 제대로 된 스포츠 쿠페다 이런 느낌들을 제대로 주고 있습니다. 서스펜션도 확실히 좀 탄탄한 느낌이 살아 있어요. 어, 전체적으로 밸런스는 잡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뾰족하게 들어온 느낌은 없긴 하거든요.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스포티하게끔 노면의 정보들이 잘 전달되는 형태로 지금 전달이 되고 있는데요. 여기에는 그 Adaptive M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물론 이제 스포츠 모드가 되면 돌변을 하겠죠. 일상적인 컴포트 모드에서는 이 정도면 뭐 평상시에 타기에 전혀 부족하지 않은 어, 굉장히 부드러운, 이 정도면 M이 붙은 차 치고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있어서, 그러니까 이게 이제 M 퍼포먼스와 본격적인 엠 쓰리, 엠 포의 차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제가 그 맨 앞에서 가장 매력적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거예요. 엠 쓰리, 엠 포가 훨씬 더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지만, 근데 일상적인 용도도 전혀 무시할 수 없는 것이 BMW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게 봤을 때 엠 쓰리, 엠 포는 아주 극단의 스포츠성을 보여주지만 이 M 퍼포먼스가 좀 더 BMW에 적합한 그런 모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중에서도 이 엠 사사공 아이 특히나 xDrive까지 적용돼 있어서 이거는 뭐 굉장히 경쾌한 주행도 가능하고 그러면서도 탁월한 안정성까지도 갖추고 있는, 와, 이거는 뭐 시작부터 이렇게, 이게 출력이 오 마력이 늘어났다고 하지만 토크가 꽤 많이 올랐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더 경쾌한 느낌이 살아 있습니다. 어, 지금은 컴포트 모드인데도 와, 이거 뭐 <laughs> 야, 이게 진짜 스포츠 쿠페지. 와, 엠 쓰리, 엠 포는 너무 과격해요. 여기에서 탈 차는 아니야. 그 차는 그냥 서킷 가서 즐겨야 되는 차고, 이런 길에서는 진짜 이 정도면 와, 정말 최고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거는 오우, 아, 멋있다, 멋있어. <laughs> 자, 그러면 다짜고짜 스포츠 모드로 바꿔서, 예, 스포츠도 스포츠가 있고 스포츠 플러스가 있고 스포츠 individual도 있거든요. 근데 우선은 일반 스포츠로 바꿔서, 오, 확실히 아까 롤이 아까보다 확실히 줄었죠. 와, 이 정도면 우, 야, 이거 슬슬 미리 걱정이 되는 게 아까 십구 인치 타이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야, 이 정도면 타이어가 약할 것 같은데? 오, 와, 재밌습니다. 오, 오, 야, 이 직렬 육 기통의 매끄러운 질감하며, 아, 이게 사운드가, 어, 사운드 괜찮은데? 뒤에 팝콘도 살짝 터져주고 있고요. 근데 아무래도 사운드의 볼륨에서 약간의 좀 아쉬움이 들긴 하지만 음색은 진짜 고와요. 와, 자, 그러면 스포츠 플러스로 바꿔서, 예. 응답성이, 오, 소리도 좀 더 커지고, 오, 응답성이 확실히 조금 더 좋아졌죠. 와, 오, 야, 야, 이거 쭉 밀면 진짜 재밌겠는데? <laughs> 여기 코너가 사실 저 정도면 각이 꽤 커서 제가 자주 밀어보긴 합니다만, 이게 좀 더 여유가 있는 그런 코너면 쭉 밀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지금도 점진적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쭉 미끄러져 주거든요. 어, 근데 말씀드렸듯이 타이어가 조금 아쉽네. 이게 힘이 굉장히 여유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방금 거기서 타이어만 한 치수 업그레이드가 됐으면, 그랬으면 아마 조금 더 빠르게 돌아가면서도 스릴을 좀 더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드는데, 일단 미끄러지는 느낌은 굉장히 점진적으로 쭉 미끄러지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. 특히나 이게 후륜구동이 아니고 지금 사륜구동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로백도 엠 삼사공 아이보다 조금 더 잘 나오거든요. 그런 점에서도 어, 아무래도 저 같은 사람이 타기에는 <laughs> 저는 xDrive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. 완전 후륜구동을 더 좋아하시는, 더 스릴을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, 저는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xDrive에 점점 익숙해져 가고 있어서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와, 야, 이 패들 당겼을 때 회전수 보정돼주는 실력도 뭐 진짜 좋죠. 이게 엠포가 아니어서 저는 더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와, 재밌다 이거. 야, 이거는 하루 종일도 하겠는데. <laughs> 음. 와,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비엠더블유다운 차를 즐길 수 있어서 와, 정말 좋네요. 근데 저는 그릴이나 헤드램프 디자인 바뀐 부분도 사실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. 기존에 사실 이게 좀 오래 봐왔잖아. 근데 이번에 굉장히 좀 의외성을 띠면서도 산뜻한 느낌으로 헤드라이트가 디자인이 바뀌어 가지고 그 부분도 사실 굉장히 만족스럽고, 실내 이 부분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그동안 BMW 실내 너무 안 바뀌어 너무 안 바뀌어 하던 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꽤 많이 바꿨는데, 이번에 요 살짝 터치 살짝 줬는데도 느낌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음. 와, 이 차는 느낌이 진짜 좋아요. 와, 이거는 진짜 딱 내가 원하는 대로 차가 움직여주는, 내가 원하면 딱 거기 가지고 거기 서주고 마음대로 돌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 가지고요. 와, 느낌이 진짜 좋습니다 이거. 와, 오, 야, 우와. <laughs> 야, 재밌다 이거. 와, 이게 진짜 비엠더블유지. 야. 자, 스포츠 플러스에 두고 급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구십이 마력에 제로백이 사 점 사 초. 하나, 둘, 셋. 우, 백. 이 사 점 사 초보다 더 빠른 느낌이지. <laughs> 와, 야, 소리도 진짜 멋있다. 와, 이게 사운드가 음색이 진짜 좋거든요. 근데 아, 볼륨은 좀 아쉽긴 하네요. 예. 요즘 빠른 전기차들도 많이 타다 보니까 이렇게 소리 없이 쫙 가는 느낌들도 괜찮긴 한데, 근데 이 차는 이렇게 다 바닥에 딱 붙어 있으면서 그 굉장히 매끄러운 그 회전 사운드로 횡, 횡 이렇게 하면서 바닥에 딱 붙어서 이렇게 쫙 가주니까 와, 갑자기 막 감성이 확 솟아나는 그런 느낌을 제대로 받을 수 있네요. 와, 진짜 멋있다. 지금 스포츠 플러스에서는 아무래도 어, 고속도로에서는 조금 통통 튀는 느낌들이 올라옵니다. 그러면 컴포트로 바꿔주면 이게 기본적으로도 컴포트가 꽤 단단하긴 하거든요. 다른 일반 차들에 비해서는 꽤 단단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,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괜찮죠. 장거리 여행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고, 그러니까 이게 충분히 일상생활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단단한 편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. 그러면서 밸런스도 잘 잡혀져 있고, 야, 이거는 진짜 좋네요. 근데 확실히 이쪽에 바람 소리 이런 부분들은 살짝 들어오는 느낌들이 있긴 합니다. 음. 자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우, 우와, 터보 터지니까 우, 백. 아, 백, 이제 백. 진짜 경쾌하네요. 이게 그 엠 삼사공 아이면 걔는 후륜 구동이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밀어주는 느낌이 얘보다 조금 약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좀 더 경쾌한 느낌이 살아 있어요. 근데 이 차는 또 xDrive다 보니까 확실히 안정적인 느낌도 들긴 하는데, 근데 밀어주는 느낌은 또 조금 더 있거든요. 아, 이게 느낌이 묘하네요. 근데 아무래도 이게 쿠페니까 세단보다는 느낌 자체가 차에 앉아 있을 때도 느낌 자체가 훨씬 이쪽이 음, 마음이 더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엠 사사공 아이 xDrive를 시승을 했는데요. 일단 뭐 페이스리프트 된 디자인 바뀐 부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생각을 하고요. 무엇보다도 성능 자체가 이게 딱 그냥 즐기기에 딱 좋은 수준. 네, 그래서 굉장히 안정성도 굉장히 좋으면서 평상시에 생활하는데 전혀 부담이 안 될 정도로 충분히 안락하면서, 그러면서도 일반적인 웬만한 도로, 산길 지쳐가지고 사실 서킷 가도 충분히 뭐 재미있게 탈 수 있을 정도는 되거든요. 막 아주 막 M만큼 과격하게 밀어붙이는 거 아니라고 한다면 서킷 가도 즐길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퍼포먼스도 좋고, 이 뭐 밸런스 이런 거는 지금 뭐 두말할 필요도 없이 정말 괜찮고요. 다만 아쉬운 거는 <laughs> 다만 아쉬운 거는 아, 이게 스타일에 비해서도 그렇고 또 출력에 비해서도 그렇고 십구 인치 휠과 타이어는 아, 조금 아쉽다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. 요거 이십 인치로 사이즈 딱 up 해가지고 타면 정말 재미있게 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확실히 들거든요. 아, 이번에 가격이 백이십만 원 정도가 더 올랐어요. 근데 지금 뭐 성능이나 업그레이드 된 걸 생각해 보면 뭐 백이십만 원 정도는 사실 통상적인 부분이거나 아니면 크게 많이 오르지 않은 느낌이 들 만큼 가격도 사실 또 괜찮아 가지고, 와, 엠 사사공 아이 진짜 매력이 진짜 좋아요. 딱 그 정말 <laughs> 앞서서 맨, 맨 앞에 말씀드렸던 정말 가장 매력적인 BMW, 그 말에 딱 부합하는 모델이 아닌가. xDrive랑 후륜이랑 그거는 조금 선택에 있어서 약간의 좀 긴가민가 이런 느낌이 있긴 합니다만, 어쨌거나 아, 지금 현재 뭐 엠 사사공 아이는 xDrive로만 출시가 되니까 아, 정말 가장 매력적인 BMW라고 어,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다음에 다른 곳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